미국 대학가에서 지금 커피 품절 대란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커피 스타벅스도 에너지 음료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그것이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는 릴리 월터스라고 합니다. 컴퓨터 공학을 전공 중인 졸업반 대학생이며 지금 이 글을 쓰는 이 순간에도 다음 주 마감인 capstone 프로젝트를 마치지 못해 노트북 앞에서 씨름 중입니다. 오늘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아주 작은 갈색 봉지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꿨기 때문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그건 커피였습니다. 그것도 믹스 커피였어요. 한국에서 온 작고 소박한 인스턴트 커피 한 봉지. 처음에는 그게 저의 두통을, 피로를, 고통을 이겨내게 해줄 줄 몰랐습니다. 아니, 사실은 제 가족 전체의 일상을 바꿔놓을 줄도 몰랐습니다. 제 하루는 알람 소리보다 먼저 시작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머릿속을 짓누르는 묵직한 통증으로 잠에서 깨어납니다. 눈을 뜨자마자 제 손은 자동적으로 침대 옆 서랍에 놓인 타이레놀 병으로 향하고 물과 함께 한 알, 아니 두 알을 넘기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엄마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릴리, 또 약이니? 제발 그만 좀 먹으면 안 될까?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그 약을 먹지 않으면 하루를 버티는 게 너무나 힘들다는 걸요. 책상 위에는 밤새 완성하지 못한 과제들이 쌓여 있고 내일 있을 인적성 검사 문제집은 펼쳐보지도 못한 채 한쪽 구석에 놓여 있습니다. 오후 삼 시부터는 카페에서 알바도 해야 합니다. 등록금과 생활비를 충당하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거울 속 제 얼굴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지쳐 보였습니다. 이마에는 깊게 팬 주름이 있었고 다크서클은 점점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스물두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제 자신이 삼십 대 중반처럼 느껴졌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내성이 생긴 것 같아요. 이대로 계속 복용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대안이 없었습니다. 통증을 견딜 방법이 그것뿐이었으니까요. 집에 돌아오면 분위기는 더욱 무겁습니다. 거실 소파에는 엄마가 늘 누워 계십니다. 요즘 들어 몸이 무겁다며 거의 움직이지 않으세요. 예전에는 누구보다 활기찬 분이셨는데 지금은 마치 다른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릴리, 밥은 먹었니? 엄마가 묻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 뒤에는 관심도 대화도 없습니다. 우리 가족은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탁은 이제 더 이상 이야기를 나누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각자 조용히 자신만의 고민 속에 빠져 식사를 마치는 자리일 뿐이었어요. 새벽 두 시 아버지가 돌아오십니다. 야간 택시 운전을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는 지친 몸으로 부엌에 앉아 에너지 드링크를 연달아 마십니다. 문틈으로 본 아버지의 얼굴은 무척 고단해 보였고 배를 움켜쥐며 인상을 찌푸리는 모습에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빠, 괜찮으세요? 괜찮아. 너는 왜 안 자고 있어? 내일 학교 가야지. 자기소개서 써야 해요. 인턴십 지원 마감이 내일이라서요. 아버지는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넌 반드시 좋은 회사에 취업할 거야. 우리 릴리는 똑똑하니까. 그 말을 들은 순간 갑자기 눈물이 쏟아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꾹 참았습니다. 아버지의 기대에 보답해야 했으니까요.
우리 가족의 희망이 제 어깨에 달려 있으니까요. 다시 방으로 돌아와 또다시 타이레놀을 삼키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무너질 수 없어요. 저 하나만 믿고 살아가는 가족이 있으니까요. 다음 날 도서관에서 하루 종일 코딩 과제를 붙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머리를 더 아프게 했고 두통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타이레놀은 이미 효과를 잃은 지 오래였고 온몸이 무거웠습니다. 컴퓨터 화면은 흐릿하게 보였고 눈꺼풀이 자꾸만 감겼습니다. 잠깐 눈을 붙이면 나아질까 싶어 책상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누군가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괜찮아요? 눈을 떠보니 옆자리의 동양인 여학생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짧은 흑발에 둥근 안경, 깔끔한 옷차림의 그녀는 낯설지만 따뜻한 인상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두통이 심해서요. 제 말에 그녀는 가방을 뒤적이더니 작은 갈색 봉지를 하나 꺼내주었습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한국 대학생들 사이에선 시험기간 필수품이에요. 이게 뭔가요? 믹스커피예요. 그냥 물에 타서 마시면 돼요. 여기 제 물병 드릴게요. 그녀의 행동은 너무도 자연스러웠고 저는 별다른 의심 없이 그 봉지를 찢었습니다. 봉지 안에는 연한 갈색 가루가 들어있었고 물에 타니 금세 녹아 부드러운 색깔의 커피가 완성됐습니다. 한 모금 마셨을 때 입안에 퍼지는 달콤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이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십 분 후 머릿속을 짓누르던 통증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괜찮죠? 저는 수빈이에요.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왔어요. 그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갈색 봉지가 제 삶을 완전히 바꾸게 될 줄은요. 그리고 더 나아가 제 가족 전체의 희망이라는 이름의 불을 켜줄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믹스커피를 처음 마신 그날 이후 제 삶에 조용하지만 분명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수빈이 제게 건네준 작은 갈색 봉지는 단순한 인스턴트 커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마치 제 머릿속을 짓누르던 먹구름을 한 줄기 햇살로 뚫어주는 듯한 존재였어요. 그날 도서관에서 커피를 마신 후 저는 거의 처음으로 두통 없이 자기소개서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타이레놀을 입에 넣지 않고도 밤을 버틸 수 있다는 사실이 제겐 믿기지 않을 만큼 신기했어요. 그 다음날 수빈을 다시 도서관에서 만났습니다. 그녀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얼굴빛이 많이 좋아졌어요. 효과 있었죠? 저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믿기지 않았어요. 그냥 커피일 뿐인데 두통이 정말 사라졌어요. 수빈은 제게 몇 개의 믹스 커피 봉지를 더 건넸습니다. 이거 더 가져가세요. 한국에서 친구들이 보내준 건데 릴리한테 더 필요해 보여요. 그날 밤 저는 믹스 커피를 챙겨 집에 돌아왔고 조심스럽게 아버지에게 권해보았습니다. 아빠, 내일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졸릴 때 도움이 될 거예요. 처음엔 이상하다는 듯 고개를 갸웃하셨지만 결국 가방에 넣어 출근하셨어요.
놀랍게도 그날 저녁 아버지는 전과 달리 생기가 돈 표정으로 집에 들어오셨습니다. 릴리, 이상하게 오늘은 덜 졸리더라. 손님도 평소보다 많이 태웠고 네가 준 그 커피 그거 정말 효과 있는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우리 가족은 믹스 커피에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아침 그 커피를 마시고 출근하시기 시작했고 저도 하루 한 잔씩 마시는 것을 습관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저는 이번엔 어머니에게 커피를 권해보았습니다. 엄마, 한 번만 마셔봐요. 달콤하고 부드러워요. 기분도 좀 나아질 거예요. 어머니는 처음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나 커피 안 마셔. 안 맞아. 하지만 저의 간청 끝에 결국 반쯤 마셨고 그날 어머니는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시장에 다녀오셨습니다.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 오랜만에 바람도 쐬니까 기분도 괜찮네. 그 말에 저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어요. 작은 커피 한 잔이 우리 집에 이렇게나 커다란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후 수빈과 저는 본격적으로 스터디 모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쓰던 방식대로 스터디 그룹을 구성하고 시간표를 나누고 목표 설정을 철저히 했어요. 그리고 매번 모임이 시작되기 전 믹스 커피를 모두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이게 우리 모임의 시그니처예요. 커피 마시고 집중력 up. 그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고 친구들은 놀라운 집중력과 학습 효율을 경험했습니다. 이 커피 마시면 머리가 맑아져서 놀랐어. 기분 탓인 줄 알았는데 진짜네. 이거 진짜 한국에서는 필수품이야. 모임에 참여한 친구들은 이 커피에 빠르게 매료되었고 그와 동시에 한국식 학습법에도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수빈은 빨리빨리 문화, 타임 블로킹, 공동 스터디 방식, 쉬는 시간의 중요성 등을 소개했고 우리는 점점 한국식 공부 방식에 익숙해져 갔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신문에 믹스커피와 함께 온 한국의 culture shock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고 수빈은 갑작스럽게 교내에서 작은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 기사에는 저와 수빈 그리고 스터디 모임의 변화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믹스커피 한 잔이 생활 방식을 바꾸고 있다는 내용이 소개되었습니다. 믹스커피의 영향은 저희 집안에서도 계속됐습니다. 아버지는 야간 운전에도 덜 지친다고 하셨고 어머니는 동네 등산 모임에 나가 친구들과 다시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직접 가든에 꽃을 심고 채소를 기르겠다며 마당을 정리하시기도 했어요. 가족 저녁 식사 시간도 달라졌습니다. 아버지는 손님들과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들려주시고 어머니는 새로운 레시피를 소개하며 가족을 웃게 하셨어요. 저도 더 이상 타이레놀 없이 하루를 견디기 시작했습니다. 기말 프로젝트도 집중력 있게 마무리할 수 있었고 오래 미뤄왔던 인턴십 면접 준비에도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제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나아가 친구들에게까지도 희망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믹스커피를 중심으로 시작된 변화는 우리 가족의 삶을 바꿔놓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희 학교 캠퍼스에서 벌어진 일들은 그야말로 작은 혁명에 가까웠습니다. 스터디 모임은 매주 참가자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저와 수빈 그리고 세네 명의 친구들뿐이었지만 대학 신문에 실린 기사 이후 매주 열 명, 스무 명씩 늘어나 어느덧 서른 명이 넘는 큰 모임으로 성장했어요. 모두가 한국 믹스 커피에 대해 말했고 한국식 스터디와 커피는 마치 하나의 새로운 공부 문화 트렌드처럼 퍼져나갔습니다. 릴리, 그 커피 어디서 사요? 한국 친구한테 부탁해서 좀 구해줄 수 있을까요? 이거 마시면 진짜 머리가 맑아져요. 거짓말 아니에요. 믹스커피는 어느새 우리 캠퍼스에서 없으면 안 되는 시험기간 생존 아이템이 되었고 저는 수빈과 함께 한국에서 커피 박스를 주문해 나눠주는 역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수빈은 스터디 시간마다 한국식 학습법도 함께 소개했어요. 타임 블로킹 교차 학습, 짧고 강력한 집중 세션 오십 분 공부 십 분 리프레시 등. 그녀의 설명은 명확했고 실제로 성과도 눈에 띄었습니다. 릴리, 예전보다 집중이 훨씬 잘 돼요. 이 방식 미국식보단 훨씬 효율적이에요. 믹스커피랑 이 스터디 방식이 제 삶을 정리해줘요. 한 친구는 말했습니다. 예전엔 단순히 공부 열심히 해라는 말만 들었는데 지금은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이 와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효율에 강하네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저 역시 더 이상 타이레놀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었고 기말 프로젝트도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그토록 바랐던 아이티 기업 인턴십 면접 날이 다가왔습니다. 면접 당일 아침 저는 수빈이 준 믹스 커피 한 봉지를 가방에 챙겼습니다. 이제는 그 커피가 제게 행운의 부적처럼 느껴졌어요. 면접 대기실에서 커피를 타 마시며 수빈과 함께했던 수많은 스터디 세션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면접에 들어갔습니다. 이상하게도 불안감이 없었습니다. 침착하게 제 프로젝트 경험을 설명했고 예상 질문에도 차분히 대답할 수 있었어요. 면접관 중 한 명은 저의 문화적 접근 방식에 큰 관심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말한 문화적 연결과 협업에 대해 더 듣고 싶어요. 한국식 학습법을 기반으로 만든 커뮤니티, 정말 흥미롭네요. 그 대화를 통해 저는 단순한 기술 능력 이상으로 문화적 소통 능력과 조직 내 효율성 향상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으로 주목받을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메일을 읽고도 믿기지 않았어요. 제가 그토록 원하던 실리콘밸리 기업의 인턴십에 합격하다니. 바로 수빈에게 달려가 소식을 전했어요. 수빈, 나 붙었어. 합격했어. 수빈은 저보다 더 기뻐하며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릴리, 정말 대단해요. 축하해요. 그 노력과 진심이 전해졌나 봐요. 저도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 주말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해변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엄마는 직접 샌드위치를 준비하셨고 아버지는 아무 망설임 없이 하루 휴가를 내셨어요.
햇살 가득한 모래사장에서 우리는 아주 오랜만에 마음 편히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이상하게 말이다. 그 커피 마시고 나선 손님들하고도 대화하게 되고 운전하는 게 예전보다 훨씬 덜 힘들더라. 택시 운전만 십오 년 했는데 요즘은 처음으로 이 일이 괜찮은 일이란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엄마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릴리 덕분에 우리 집이 다시 살아났네. 고맙다, 우리 딸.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믹스커피, 그 작은 갈색 봉지 하나가 정말로 우리 가족의 인생을 바꿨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믹스커피를 통해 시작된 이 작은 기적은 또 하나의 놀라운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학교 메일함을 확인하던 어느 날, 한국의 대형 아이티 기업으로부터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이 진행한 미국 내 커뮤니티 활동과 문화교류 사례에 감명받았습니다. 저희 글로벌 인턴십 프로그램에 지원해보지 않겠습니까? 그 순간 저는 다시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 수빈의 고향, 믹스커피가 시작된 그 나라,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인턴십 제안이 아니라 저의 이야기를 더 멀리, 더 깊이 전할 수 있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정이 이제 진짜로 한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서울 인천공항에 발을 내디뎠을 때 저는 왠지 모를 익숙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처음 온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마음속에서는 이곳이 낯설지 않았어요. 아마도 믹스커피를 통해, 그리고 수빈을 통해 이 나라와 깊은 정서적 연결이 이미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공항 출구에서 수빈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릴리, 수빈, 우리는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육 개월 만의 재회였지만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익숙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공유한 가족 같은 사이였으니까요. 인턴십 회사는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현대적인 아이티 기업이었습니다. 제가 배정된 부서는 글로벌 마케팅팀이었고 저의 역할은 미국 시장과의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문화적 연결 포인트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사무실을 둘러보던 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무실 곳곳, 커피 머신 옆, 회의실 구석, 믹스 커피 박스들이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그 익숙한 갈색 봉지들을 보고 저는 웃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우리 가족을 바꾼 그 커피예요. 제 담당 매니저는 믹스 커피를 집어들며 말했습니다. 한국 직장인에게 이건 필수템이에요. 빠르고 효율적인 커피 한 잔, 그게 한국 직장 문화의 속도감을 상징하죠. 업무는 바빴지만 저는 전보다 훨씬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 두통은 거의 사라졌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자신이 생겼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들이 회사에서 실제 전략 자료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경험을 기반으로 서바이벌 믹스 커피 캠페인이라는 이름의 글로벌 마케팅 제안을 냈고, 이는 미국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문화 마케팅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채택되었습니다. 회사 측은 제안서에 깊이 감명을 받았고 한국식 효율성과 따뜻한 정서가 담긴 이 커피가 문화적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어요.
퇴근 후엔 수빈과 서울 곳곳을 다녔습니다. 남산타워에서 서울 야경을 보며 수빈은 말했습니다. 믹스 커피 한 봉지로 여기까지 오게 될 줄 몰랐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어요. 희망이었고 연결이었고 시작이었어요. 수빈의 가족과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수빈 어머니는 직접 만든 불고기와 김치전으로 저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식사 후 수빈의 아버지가 물으셨어요. 릴리, 앞으로 어떤 꿈이 있나요? 잠시 생각한 끝에 저는 대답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문화의 다리가 되고 싶어요. 믹스 커피처럼 작지만 강력한 무언가가 또 있을 거라고 믿어요. 삼 개월의 인턴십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송별의 날 글로벌 마케팅 디렉터가 저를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릴리 씨, 저희 미국 지사에서 함께 일해보지 않겠어요? 당신의 통찰력은 이 회사의 큰 자산이 될 겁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건 단지 직장이 아니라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가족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택시회사에서 운영 매니저로 승진하셨고 어머니는 커뮤니티 가든 활동을 확장해 지역 농산물 직거래 시장을 여셨습니다. 우리 가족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저녁 가족 모두가 모여 다양한 한국 믹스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 시간은 저희에게 단순한 커피 타임이 아니라 희망과 회복의 상징이 된 소중한 의식입니다. 졸업식 날 저는 학생 대표 연설자로 무대에 섰습니다. 마이크 앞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년 전 저는 매일 두통에 시달리며 타이레놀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도서관에서 만난 한국 친구가 건네준 작은 커피 한 봉지가 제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단지 커피가 아니었어요. 그건 당신은 혼자가 아니야 라는 말 없는 위로였고 다시 시작할 수 있어라는 조용한 격려였습니다. 청중들은 숨을 죽였고 무대 아래엔 수빈과 제 가족이 눈가가 촉촉해진 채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한국 기업의 미국 지사에서 문화 마케팅 스페셜리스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제품과 문화를 미국 시장에 소개하는 프로젝트를 맡고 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서바이벌 믹스 커피 캠페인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미국 대학생들의 큰 반향을 일으켰고 에스엔에스에는 K-스터디 믹스커피 서바이벌 같은 해시태그가 수없이 등장했어요. 회사에서는 이 성공을 발판 삼아 더 큰 문화 교류 프로젝트들을 추진하기 시작했고 저는 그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난 겨울 우리 가족은 처음으로 함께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수빈의 가족과 함께 송년회 파티를 열었고 두 가족이 하나 된 듯한 분위기 속에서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빈 어머니와 제 어머니는 요리 레시피를 공유했고 아버지들은 서로의 일 이야기를 나누며 비즈니스 아이디어까지 논의했어요. 남산타워에서 서울 전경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곳에서 시작된 작은 커피 한 잔이 우리를 연결했고 우리의 삶을 바꿔놓았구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 한 잔의 커피가 한 가족의 인생을 바꾸고 문화의 다리가 될 수 있다는 이 이야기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작지만 강력한 변화의 순간도 있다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한국의 따뜻한 이야기들이 더 멀리 더 깊이 퍼져나가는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